닿지 못하는 거리 백애송. 깃털이 솟구치는 건 가벼워서가 아니다. 닿을 자리 찾지 못해서였다. 서로에게 상대적인 오차범위 실제와 실재는 달랐으므로 좁혀지지 않았다. 안착할 수 없는 자리는 더 많아지고 원리를 이해하는 건 단순한 암기와 또 다른 문제. 오늘은 어제와 같았고 시간은 먼 거리만큼 가볍게 날렸다. 닿을락 말락 닿지 않은 저만큼의 사이를 두고 나는 뒷모습으로 걸었다. 제 무게를 모르는 낯선 거리, 날선 시간들, 닿지 못하는 두려움이 한없이 바닥으로 파고드는 딱 그만큼의 거리.